안녕하세요. 자, 칠월 십이일 금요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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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벌써 칠월도 두 번째 주에. 와, 진짜 이제 중반입니다. 요번 주 지나면 진짜 칠월에 하이 피크을 찍을 것 같아요. 근데 점점 날씨가 이제 비가 오다 뜨거워지다 비가 오다 뜨거워지다 반복하다 이제 장마가 끝나면 막 불볕더위로 치닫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이럴 때 건강관리 잘 하셔야 돼요. 덥다고 또 에어컨 밑에만 계시면 또 요즘에 또 냉방병, 아직 요즘에 의학, 아, 그러니까 그 의, 의, 의학 그런 문제 때문에, 의료 분쟁 때문에 병원이 녹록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웬만하면 병원에 찾아가는 일을 줄이는 쪽으로 가는 것도 현명한 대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뜨거워지는 여름, 자, 날씨의 이상 기온 현상 많이 발생하니까요. 조심하시고요. 그럼 칠월 십이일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오늘도 무슨 문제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십사 년 지방직 구급 문제였어요. 행정작용 중에 부관 문제요. 자, 여러분 부관 아마 정리 어느 정도 잘 하셨겠지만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부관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관. 자, 부관은요, 혼자는 다닐 수가 없어요. 부관은 주된 행정위가 있어야겠죠. 행정위가 꼭 있어야 돼요. 주된 행정위가 있고 여기에 부수적인 법률 관계를, 그러니까 여기에 따라다니는 법률 관계를, 그래서 종된 규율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그냥, 그냥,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어 부록이잖아, 부록. 아니 하나 했더니 뭐가 또 따라오는 게 있어. 뭐 하나 했더니 뭐가 걸려 있는 게 있어. 그런 걸려 있는 것들을 규율하기 위한 종된 규율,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뭐 얘기하냐면 보통 그래요. 도로점에 허가 받으면 허가 기간 같은 게 따라와야 되잖아요. 그럴 때 쓰는 거야. 기한. 그 다음에 아 이거 영업하시는데 여기 학교 정화구역이니까 애들 다니니까 밤에만 영업하세요. 이렇게 아 조건 이런 식으로 이런 얘기 하죠. 조건, 기한. 그러니까 기한은 날짜, 날짜 한마디로 명확한, 확실한, 확정적인 이런 뜻이고, 조건은 아 이거 확정적인 게 아니죠. 뭐 조금 전에 뭐 표현을 뭐 아 밤에만 하세요. 그건 확정적인 사실이지만 아 크리스마스 오는 것도 확정적이에요. 하지만 올해 결혼하실 거예요? 결혼하시면 내가 자동차 한대. 그건 불확정 사실이잖아요. 불확정. 이런 사실의 조건에 근거해서 주된 행정위가 이게 영향을 받는 거죠. 조건, 기한. 그 다음에 요거 두 개하고 그 다음에 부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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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 그러니까 조건, 기한은요, 이 행정위가 시작하고 끝나는데 필요한 이렇게 제한의 종류에 들어가고, 이 제한으로는 요 부수한 조, 규율을, 부수한 법률관계를 규율을 못하니까 새로운 뭔가 의무를, 의무를 부과하는 거죠. 부과, 부과, 부과. 부과라기보다는 부과. 그러니까 부과하는 거죠. 부과. 이렇게. 그러니까 부과를 하는 건데 옆에다 붙이는 거죠. 부과. 그래서 새로운 의무를 부과하면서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은 의무 부과예요. 그러면 지켜야 돼요, 말아야 돼요? 지켜야죠. 그런데 이런 부수한 법률관계는 주된 법률관계에 관한 법적 근거가 있고, 부수한 법률관계에 관한 자, 부담, 기한, 조건은 법적 근거가 별도로 필요 없습니다.
거 없이도 가능합니다. 이 말은 이럴 때 주된 행정이 법적 성질이 재량일 때는 오, 행정청이 여러 가지를 고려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지만 저게 기속이라면 이게 가능하지 않죠. 만약에 기속이라도 법률에 부관을 붙여 라고 써있으면 그럼 붙일 수 있는 건 당연한 거예요 라고 행정기본법에 명시적으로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아무리 기속이라도 법적 근거 있으면 가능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걸로 끝날 줄 알았죠. 그래서 부담은 아 새로운 독립된, 그래서 독립해서 취소도 하고 강제도 하고, 왜 의무니까. 그다음에 쟁송도 할 수 있어요. 독립성이 강해요. 쟁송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는 조건 기한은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제한이잖아요. 같이 죽고 같이 사는 거예요. 독립적으로 소송이나 취소나 강제가 안 돼요. 그래서 전부를 취소하거나 아니면 행정청을 찾아가서 신청해서 거부 나오면 거부 처분 취소 소송을 받게. 그러다가 이제 새롭게 조건 기한은 이게 성취되면 알아서 번쩍번쩍 사라져요. 별도의 행정청 행위가 필요 없어요. 근데 아 이런 일이 발생하면 내가 그때 가서 고려 한번 해볼게요. 고려하는 경우에 쓸 수 있는 게 바로 철회권 유보예요. 그러니까 철회권이 유보됐으면 무조건 철회 사유가 발생하면 뭐 무조건 철회되는 게 아니라 비교규량 하겠다고요. 그러니까 얘는 철회함에 철회함에 좀 제한이 있다고요. 제한이 있다. 왜? 비교규량 하고 나서 해야 돼요. 무조건 철회하면 안 돼요. 요게 붙어 있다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는 법률적 행정에는 부관을 붙일 수 있고 준법률적 행정에는 왜 부관을 못 붙일까요? 이게 행정청의 의사표시니까 행정청의 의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영역에서는 부관을 못 붙인다. 어떤 거요? 준법률적 행정에는 행정청의 의사와 관계없이 법이 정한 효과가 나오니까 행정청의 의사를 반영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지금은 준법률적 행정에도 부관을 붙일 필요가 생겨서 법률이 주는 효과를 일부 배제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법률이 주는 효과를 행정청이 지 맘대로. 그래서 얘는 반드시 법적 근거를 필요한다고요. 하지만 얘네는 법적 근거 없이도 가능하다. 꼭 구별하셔야죠. 그래서 여섯 가지, 아니 다섯 가지를 배우잖아요. 부담, 기한, 조건, 철회권 유보, 법률효과 일부 배제. 하지만 법정 부관이다. 또는 자 수정 부담은 부관이 아니죠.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 되고, 부관의 쟁송, 부관의 한계, 그러면서 사후 추가 변경 되나요? 그러면서 법, 행정기본법에는 명동의 사정이 있어야 뭐 이렇게 나오죠. 물론 법률의 근거, 그걸 명문의 규정으로 동의, 사정 변경 필요한 범위 내에서. 하지만 판례는 명, 유, 동, 사정 변경, 명문의 규정, 법률의 근거, 유보, 동의, 사정 변경 필요한 범위 내에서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행정의 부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바로 볼게요. 옳지 않은 거. 자, 일 번 행정처분에 붙은 부담인, 부담이야, 부담, 부담, 부담. 부관이 제소기간 도과로 확정되어 이미 불가쟁력 발생했다. 분명히 부담이 의무라고 그랬어요. 의무를 부관, 자, 부담인데 그걸 싸워야 됐었는데 왜 독립이 되니까. 근데 그거 제소기간 도과에서 확정돼서 이미 불가정이 발생했어도 그 부담의 이행으로 하게 된 사법상, 오, 부담은 의무부과, 공법상. 그럼 의무를 이행하는 과정에서 사법상 계약도 맺을 거 아니에요. 머리도 깎고 옷도 사고. 아, 그러면 나중에 부담이 잘못됐다, 부담이 잘 됐다 해서 그러면 자, 거래한 계약이 옷 산 게 잘못된 거야? 영향을 받지 않아요. 영향을 받지 않아요. 얘는 민사소송을 따로 소송, 소송으로 별도 쟁송이 가능합니다. 얘는 얘는 그러니까 얘는 공법 관계가 아니라고. 따라서 사법상 매매 등의 법률의 효력을 다툴 수 있다. 그래서 부담의 이행으로 된 사법상 행위는 별개다. 맞는 지문. 두 번째, 부담 행정처분에 있어서 처분의 상대방이 부담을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 처분청은 이를 들어 당해 처분을 철회할 수 없다. 부담을 이행 안 하면요, 부담의 근거가 된 부담의 원처분인 이거는 왜 부담 이행 안 하세요? 왜 의무 이행 안 하세요? 원처분을 철회할 수 있습니다. 철회 사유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이 틀린 정답. 자, 지방국토관리청 일부 공유수면 매립지에 대해서 한 국가 귀속 처분은 매립 준공 인가를 함에 있어서 매립의 면허를 받은 자의 매립지에 대한 소유권 취득을 규정한, 규정한 공유수면 매립법의 법률효과 일부 배제. 이게 바로 대표적인 거예요. 여러분 법률효과 일부 배제 이 팔래요. 공유수면 매립. 알겠죠? 근데 매립지 일부를 국가에게 기부채나 왜 왜? 도로 깔아야 되니까. 그 일종의 대가성 없이 삥 뜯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바로 대표적인 법률효과 일부 배제예요. 사 번 부담이 처분 당시 법령을 기준으로 적법하다면 처분 후에 부담의 전제가 된 주된 행정처분의 근거법령 개정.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명동의 사정, 명유동사 외우셔야죠. 자, 법령 개정됨으로써 행정청이 더 이상 부관을 붙일 수 없게 되었다 하더라도 곧바로 위법하게 되거나 효력이 소멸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다른 거 없어요. 이거 이건 뭐 그걸 떠나서 아까 명동사정이라는 것보다도 이거는요, 송유관 매설 허가 사건 생각나세요? 송유관 고속도 옆에 매설. 그러면서 사전에 협의를 통해서 아, 부담을 붙였어. 근데 나중에 법이 개정돼서 더 이상 부담을 붙이다, 그러니까 허가를 받지 않고 그냥 매설할 수 있게 됐어. 그렇다 해도 과거에 부담이 위법하게 되는 거 아니다. 소멸하게 되는 거 아니다. 이거예요. 따라서 근거 법령이 개정됨으로써 행정청, 자, 더 이상 부관을 붙일 수 없게 되었다 하더라도 또는 법이 바뀌어서 굳이 허락을 받지 않고도 허가 없이도 매설하게 된다 하더라도 과거에 붙인 게 잘못된 건 아니죠. 소멸하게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그냥 송유관 매설 사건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건 이 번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금요일인데 정리 잘 하시고요. 또 주말 정리 잘 하고 잘 지내시고 또 다음 주에 오시는 거 아시죠? 아이, 합격하는 그날까지는 이름 석자 나올 때까지는 계속 계속 쭉쭉쭉쭉 저랑 함께 매일매일 습관처럼 매일 행정법 가시죠.